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팽이로 보석캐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오늘도 하게 되었습니다. 팽이로 보석캐기. 저번에 이제 영상 반응이 좋으면 이 회차를 찍겠다라고는 했지만 뭐 굳이 그거 아니었어도 찍을 것 같긴 했어요. 자, 뭐 일단 그렇고 제가 그동안에 아주 살짝 살짝씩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틈틈이 키웠는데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은 뭐 그렇게 많이 키우지는 못했어요. 어디까지 했냐면은 광산에 황금 광산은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킬이 에너지 블레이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스킬이 굉장히 좋아요. 저번에 이제 폭발 블레이드까지 썼었는데 바로 이제 이 스킬이죠. 꽈광 꽈광 꽈광. 근데 이 에너지 블레이드는 이렇게 딱 쓰면은 주변에 이렇게 에너지의 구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막 주변에 돌아가면서 스치면은 사망 사망 사망. 야, 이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이 뭐랄까 이제 팽이가 광물을 아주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다 부숴버리는 그런 스킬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려면은 이 업그레이드를 좀 많이 해야 돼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의 마나 회복량 레벨이 삼백입니다. 그리고 엠피도 지금 천백까지는 맞춰놨고 이 정도는 돼야지 마나 일도 안 달고 이렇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마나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채광력 레벨은 사백까지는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 영상 댓글 보니까 진짜 너무 답답해서 이거 진짜 너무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이 채광을 하고 나서 이렇게 나가기를 하면은 이 광고를 보면 보상을 두 배로 주는 그런 광고가 있었죠. 근데 그 시스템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나 진짜 그거 보고 너무 답답했어. 이 제작자분도 답답하셨는지 이번에 업데이트를 <laughs> 해가지고 광고 보고 모든 획득 원 플러스 원 이렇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자, 뭐 일단 그렇고 오늘은 스톤 블레이드까지 보고 싶긴 하지만 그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내가 레벨 사백까지 키워보니까 굉장히 많이 해야 되거든요. 레벨 사백삼십 머신건 블레이드를 오늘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걸 또 위해서 gem을 이천구백 개나 모아놨는데 이걸로는 부족해. 더 모아놔야 돼. 자, 그러면 이 에너지 블레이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키워볼 건데, 제가 지금 어떻게 키우고 있냐면은 이 층마다 무조건 보물상자 한 개씩은 있어요. 내가 해보니까 무조건 한 개씩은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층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보물상자를 무조건 찾아내요. 어떻게든 찾아낸 다음에 그거를 캐고 이제 다음 층으로 또 넘어가고 계속 그거를 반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광산을 나가게 되면은 저는 최대 천백만 원까지는 벌어봤어요. 십오 분 동안 이렇게 채광을 해가지고. 뭐야, 보물상자 두 개 있네? 어, 가끔 또 요럴 때가 있긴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뭐냐면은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빠르게 노가다 한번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스킬 진짜 너무 기대 중이에요. 자, 노가다를 조금 했는데 지금 이 층부터 십오 층까지 보물상자 싹 다 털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나가보도록 합시다. 와, 이거 돈 진짜 많이 주겠다. 와, 십육 분 동안 이천칠백만 원. 이건 무조건 광고 봐야 돼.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와, 돈 지금 오천구백만 원 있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이 정도면은 레벨 사백삼십 찍고도 남을 것 같은데요. 일단 바로 광산 들어가서 레벨업만 해줍시다. 그리고 미리 스킬 쓸 거 대비해가지고 초당 마나 회복력 이것도 올려줘야 돼요. 오케이, 삼백삼십칠까지 올렸고 나가. 이제 이 상태에서, 와, 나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어 진짜. 아니, 너 뭔데 도대체. 바로 습득 강화 요렇게 해주고, 블레이드에 세 개의 자동 조준 머신건이 생기며 공격력의 구십 퍼센트의 피해를 입히는 총알을 초당 열 번 발사한다. 어, 너무 기대되는데? 자, 이렇게 들어와서, 와! 주변에 뭐가 이렇게 있어요? 어? 아, 이거 또 뭔 소리야. 마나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 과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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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렉 걸려. 잠깐만. 야, <laughs> 이게 뭐야? 에? 아이고, 게임 튕길 것 같아. 아니, 잠깐만요. 야, <laughs> 이게 뭐야? 아이고, 너무 렉 왜 이렇게 심하냐? 아, 근데 이거 대박이다. 아, 렉만 아니었으면 더 대박일 것 같은데? 와, 이 주변에 있는 머신건들이, 와, 잠깐만, 이거 너무 대박인데? 이거 봐, 다 쓸어버리네 그냥. 순식간이야, 순식간. 지금 이 맵에 있는 광석을 그냥 순식간에 보물상자고 뭐고 그냥, 와, 아, 너무 좋다 이거. 에너지 블레이드를 처음 썼을 때 이 정도까진 아니었거든. 어, 뭐야, 이거 마나 딸리나 보다. 업그레이드 더 해야 되네. 와, 야, 이거 진짜 사기다 사기. 와, 너무 스무스. 내가 원하던 게 바로 이런 거였지 녀석아. 아! 와, 맵에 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다, 다 털었어, 다 털었어. 이거는 마나 회복량을 조금 많이 올려줘야 돼요. 이거 지금 마나가 너무 딸려. 그러기 위해서는 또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지금 튕길까봐 불안해서 잘 못 쓰겠네. 아, 이렇게까지 렉이 걸릴 줄, 아우, 왜 이렇게 심하냐. 아우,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난리 났다 그냥. 와, 근데 이 스킬의 장점이 뭐냐면은 맵에 있는 모든 광물을 그냥 깔끔하게 털어버릴 수가 있어요. 원래 그 전 스킬은 그냥 몇 개 부수고 다음 층으로 올라가고 그랬거든요. 아, 근데 이건 아니야.
이거 핸드폰으로 해도 설마 이 정도 렉 걸리나 설마? 그럼 오반데 이거. <laughs> 지금 나의 슈퍼 컴퓨터가 이 정도까지 렉이 걸리면은 아, 이거 패치 좀 해야겠는데? <laughs> 와, 초당 마나 회복량을 이제 레벨 삼백구십일 정도 찍으니까 더 이상 마나가 안 들어요. 오히려 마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딱 원하던 그림이에요. 잠깐만, 이 스킬을 들고 gemstone 던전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제가 이거 녹화 안하고 있을 때 딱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들어가면은 과연 얼마나 좋... 와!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와, 이건 자, 진짜 아이고야, 너무 좋잖아 이거. 아, 근데 여기서부터 좀 막히네요. 어, 여긴 그리고 렉이 좀 안 걸리네? 뭐냐? 와, 이번에 진짜 gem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여기서 스킬 데미지를 더 올리고 싶긴 하지만 스킬 강화를 하면은 이거 마나 다는 속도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초당 회복력 그거부터 올리고 스킬 업그레이드를 하든지 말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중급 실버까지 왔거든요. 여기 온 적 처음이에요. 원래는 자수정까지밖에 못 왔었는데 아, 이 스킬 너무 대박이다. 지금 한 천 개는 넘게 캔 것 같은데 느낌상. 어? 새로운 보석 또 있네? 저건 뭐야? 이거는 뭐라고 적힌 거야? 골드, 중국 골드. 와, gemstone 삼십 개씩 줍니다. 와, 삼천 개 캤어 이 분 동안. 바로 광고 봐야죠. 오케이, 광고 보고 와고. 지금 황금광산 돌아도 되나 모르겠네. 제가 이거를 돌아봤거든요. 근데 여긴 진짜 빡세. 제가 해봐서 아는데 잘 안 부셔져요. 지금 아, 이 스킬 들어도 잘 안 부셔지네. 똑같네. 아, 이거 오바다. 여기 너무 빡세. 분명히 공격력 레벨 이백 이상 추천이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추천 레벨 의미 없어 이거. <laughs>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노가다를 해가지고 골드를 조금 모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계속해서 노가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실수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봤거든요. 그냥 될 것 같아서. 근데 마나가 부족합니다라고 뜹니다 지금. 그래서 망했다. 스킬을 못 쓴다. 강제로 이거 나가야 됩니다 지금. 나가자. 십오 분 오십 초 동안 이천육백만 원 벌었습니다. 광고 보자. 오케이, 광고 보고 와고. 아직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거 진짜 노가다 오 분 노가다. 끝이 없어, 끝이. 이제 마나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제발 이거 오케이, 안 부족하고 마나 딱 천삼백까지는 채워주고. 아, 이거 제발 버텼으면은. 와, 버티네 버티네. 그렇지, 이거지. 아, 좋다 좋다. 그럼 이제 공격력을 조금 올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댓글 보니까 벌써 막 칠백 레벨 찍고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했는지 몰라. 와, 근데 이건 진짜 아무리 봐도 사기다. 이건 뭐 그냥 스치면 사망이야, 스치면 사망. 보물상자도 이렇게 빨리 부셔지는 거는 처음이야, 처음. 와, 진짜 렉만 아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이 정도면 렉이 많이 줄었습니다. 아까보다는 살짝 스무스하게 이동하긴 하죠? 지금 레벨업 한 번 하는데 얼마 필요하나 몰라. 와, 일업 하는데 팔십오만 원 필요해. 엄청 많이 필요하네. 그리고 이 스킬을 쓰다 보니까 좀 버그가 있어요. 버그가 무슨 버그냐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지 혼자 총 쏘고 있어 이거. 아, 이거 버그 제대로 걸렸다 이거. 아? 오케이, 레벨 오백까지는 찍었습니다. 채광력. 이 정도면 황금 광산에서 놀아도 되나 모르겠네. 거기 너무 빡세가지고 가기가 조금 무서워요. 한번 가보기나 해야겠다. 지금 그래도 레벨 꽤 많이 했으니까 나가자. 와, 사 분 동안 천백만 원? 오케이, 광고 보고 와구. 돌채광의 마스터. 지금 칭호도 꽤 많이 땄어요. 가만 보면은 황금광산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 좀 더 올리고. 아, 제발 쉽게 한방. 아, 한방 컷이 안 나네. 왜 이렇게 빡세 여기는 진짜. 그래도 여기서 하는 게 이득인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일반 광산에서 얻을 수 있는 칭호는 거의 다 얻어놨기 때문에 그냥 웬만하면 이제부터는 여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돈 좀 벌면서 데미지를 올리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냥 여기서 해야겠다. 코인도 꽤 많이 주네, 이 정도면은. 지금 하나 부술 때마다 뭐 만원, 칠천육백 원 많이 줍니다. 자, 이 층에 왔는데 이 층은 제가 처음 와봐요. 여기에 뭐 새로운 광석이 있긴 합니다. 은 있네, 은. 와, 이거 내가 예상하는데 지금 노가다고 이렇게 딱 나가면은 칭호 엄청나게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이 층에 있는 광석 전부 다 그냥 싹쓸이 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안 남았어요. 이렇게 하고 딱 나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이 층도 좀 빡세요. 제가 해보니까 삼 층은 좀 오바인 것 같고 육 분 동안 해가지고 이천칠백만 원 벌었습니다. 바로 광고. 오케이, 광고 보고 와고. 칭호가 이야, 많이 땄다, 많이 땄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제부터 황금광산에서 놀아야겠다. 자, 다시 한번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싹쓸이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 층까지 또 싹쓸이 했습니다. 이제 또 나가서 광고 보자. 오케이, 광고 보고 와고. 또 칭호 하나 얻었고, 이 상태에서 gemstone 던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보다 더 많이 갈 수도 있어. 지금 업그레이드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바로 공격력 강화 이렇게 해줘. 잠깐, 잠깐, 빨리 이럴 시간 없어. 와, 다 쓸어, 다 쓸어, 다 쓸어 녀석들아. 렉 오진다. 와, 어디까지 가려고. 다 한 방이야, 다 한 방. 하, 이게 뭐야. 여기서부터 한 방 아닐 텐. 와, 근데 여기도 좀 스무스하게 나가요. 와, 여기도 이제 좀 거뜬하네. 여기서부터 좀 문제일 거예요. 아, 그렇지. 좀 막혀, 막혀. 그래도 아까보다 속도가 훨씬 빨라졌어요. 분명히 아까 이쯤 올 때 한 십몇 초밖에 안 남았었던 것 같은데 이거 봐, 이거 봐. 여기까지 왔잖아. 금까지 왔잖아. 와, 안 부셔지는 거 봐라. 와, 이건 뭐 몇 대를 맞아야 돼. 왜 이렇게 단단해? 저의 한계는 금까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땐 이 이상은 못 가. 이 이상 가려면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스킬의 다음 단계를 배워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안 돼요. 아니 근데 지금 스킬도 이렇게 좋은데 다음 스킬은 상상이 안 가네. 얼마나 좋을지. 자, 드디어 꺾이는 구간까지 왔는데 아, 새로운 광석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겼나. 오 초 남았거든요. 제발요, 구경이라도 제발. 사망. 와, gemstone 이 분 동안 삼천구백칠십팔 개 캤습니다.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다음 스킬 설명이나 한번 보자. 미리 스포. 블레이드가 칼날 폭풍을 일으켜 초당 열 번 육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광역 피해. 아, 이거 말로만 설명을 들어서는 잘 모르겠는데 머신건 블레이드보다 좋을 거 아니야. 아, 진짜 얼마나 좋을지 상상이 안 간다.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어우, 렉바. 팽이로 보석캐기라는 모바일게임 오늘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오늘 새로 배운 스킬 머신건 블레이드였나요? 진짜 너무 좋네요. 이건 진짜 말이 필요 없어. 오늘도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면 기분이 좋을 것 같네요. 팽이로 보석캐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